아, 아, 아.
챌린지 하기로 했는데.
뭐? 챌린지? 뭔 챌린지?
그럼 제가 선배 맘에
아, 탕. 오늘 그래, 알탕으로 다가 통일합시다. 오늘은 다 알탕, 탕, 으로다가 후루루루루루 후루루 해가지고 소주 한잔 딱 하고 알탕, 후루, 후루루루루루 알탕, 탕, 알탕, 소주 한잔 딱, 어? 젊은이들 사이에서 아주 알탕이 아주 인기야. 어? 후루, 후루루루루루 알탕, 탕, 알탕, 소주 한잔 딱, 어? 오늘 알탕에다가 가만히 있어봐. 소주 한잔 하려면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요거를 또 챙겨줘야 힘이 나지요. 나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메디콕이요. 콕 집어서 그냥 나의 건강을 책임지는 메디콕이요. 어? 아유, 기가 막히구만. 오늘 그냥 다들 알탕으로다가 내가 오늘 쏠게. 오늘 쏠 것까지 계산해가지고 오늘 환자한테 진료비를 <laughs> 난 다 계획이 있는 사람이요. 우리 메디콕이가 이거 책임져 줄 테니까. 어? 자, 환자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왜 건달분이 오셔가지고. 아니, 저, 저희 합법적으로 지금 저기 하는 데인데.
그럼 제가 선배 마음에 <laughs> 탕!
아, 아이, 아이, 오늘 미쳐가지고 이게 폭력성 때문에 오셨구나.
탕! <laughs>
어? 아니, 누구셔?
반갑습니다.
누구신지 저기 소개 좀 한번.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윤수정입니다.
나는 또 가정 파, 파탄범입니다 이럴 줄 알고 가정 깜짝 놀랐구만. 가정의학과?
네.
가정의학과인데 왜 몽댕이를 들고.
아, 검도를 제가 좀 했는데 스물여섯부터 육, 칠 년 정도 한 것 같아요.
언제부터? 스물여섯, 지금 그러면은 쉰다섯이면은 상당히 오래 했네.
네. <laughs> 저는 칠십구 년생입니다. 마흔여섯이.
얼추 맞췄네.
네. <laughs> 네.
<laughs> 나 명입니다. 한 볼 수 있나?
제가 구두를 신어서 잘 될지 모르겠네요. 상대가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어. 오, 어, 오, 어, 오, 오, 어,
치면 되고 허리를 베기도 하고요. <laughs> 네. 그렇게 치면 되죠. 네. <laughs> 네.
아니, 백오십 살 노인을 지금 때리려고.
<laughs>
검도의 이 기본은 말이요, 어? 기합이란 말이요.
어, 맞습니다.
머리를 세워. 머리! 머리!
이거에 뒤지는 거요. 뭐래! 이거에 그냥
근데 죽도가 하나도 앞으로 안 나가고 지금 <laughs> 소리만.
이미 사자후로 죽이는 거요. 어? 뭐래! 아니 이렇게 저기 훌륭한 양반이 검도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한 거요?
아, 운동을 워낙 좋아해서 제일 오래 하고 가장 매력을 느꼈던 운동이 검도였어요.
아, 그럼 딴 것도 많이 했어?
테니스, 수영, 농구도 했었고요.
농구를 했어?
네.
어.
요새는 승마도 배우고 있고요.
어, 아니 무슨 스포츠인이구만.
네, 운동을 많이 좋아합니다.
야, 아니 그럼 지금 병원은
병원은 이수역에서 개인 의원 운영하고 있어요.
이휴역에서 지금 가만히 있어봐. 병원 이름이 뭐야?
윤수정 의원입니다.
아,
<laughs> 윤수정 의원입니다.
아, 아, 이것도 관종이구먼. 어, 어.
<laughs>
남명입니다. 요즘엔 말이요, 저기 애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기잖아?
요즘에는 아이들이 되게 귀한 손님이죠.
아, 옛날엔 바글바글 했는데 말이요, 지금 애들이 귀해져가지고.
네, 맞아요.
아!
<laughs>
이씨, 결혼했어?
아직 못했습니다.
몽댕이를 들고 다니는 게 그렇지. 어떤 놈이 저기 저, 저, 저기 오늘 아, 시간 있으세요? 이걸 어떻게 해요? 이거 오기만 하면 머리 하는데. 머리! 운동에 관심이 많은 양반이 어떻게 의사가 되기로 결심을 했는지 난 참 궁금하네.
그 운동도 운동이고 음악, 미술, 체육, 그 예체능에 원래 관심이 많았는데 집에서 반대하셔가지고 예고 가면 돈 많이 든다고 어머니가 <laughs> 반대하셨어요.
아, 왜? 예구가 더 싼 거 아니야?
공부하면 돈이 덜 들 거라고 생각하시고.
아, 그거 복수하려고 의사가 됐구나.
<laughs> 네.
어? 돈 때문에 그러신다고요? 알았어요. 그럼 내가 의대, 의대 갈게요, 의대. 어?
네, 의대가 등록금 비싼 걸 모르셔가지고.
아, 어. 그럼, 그러면 그때 어떻게 의사가 그럼 돼야 되겠다. 아예 다른데.
근데 저희 어머니가 고등학교 때 좀 편찮으셨어서 어, 그때 어, 저도 좀 이제 그 일이 고귀하다는 생각이 좀 들어.
어. 아, 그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 어머니가 건강을 되찾으셨으니까 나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 되기 위해서 의사가 돼야 되겠다.
네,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아, 보지는 못했어도 들어는 봤겠지? 메디콕? 근데 요즘에 무서운 게 생겼다고?
부모님이 연세 드시는 게 많이 무서워요.
어, 왜, 왜, 왜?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진짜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연세 드시는 게 눈에 보이니까.
어, 어, 부모님이 몇 년생이신지?
아버지가 사십칠 년생, 어머니가 오십일 년생이세요.
사십칠 년생이시고 오십일 년생이시면은 지금 청춘이요.
<laughs> 감사합니다.
청춘! 나 못 봐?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난 칠십구 년생이요.
아, 네.
천팔백칠십구 년.
네?
지금부터가 시작이셔.
아, 감사합니다.
어?
네.
뭘 그거 저 저기 그런 거를 어? 이게 이게 뭔 소리야? 부모님을 냉동시키고 싶다고?
부모님이 이제 연세 드시니까 돌아가시기 직전에 이제 냉동인간 해가지고 다 얼리면 비싸서 이렇게 뇌만 꺼내서 얼리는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뇌만 꺼내서 얼리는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거를 부모님한테 상의를 드렸어?
<laughs> 아니, 아직 몰래.
아빠, 이 뇌만 꺼내가지고 이거 뚜껑 열고 이것만 이제 열려가지고.
오래 모시고 싶어서. 네.
아, 이거 오늘 진료비가 상당히 나오겠어. 저기 김간호사 뚜껑 좀 오늘 열어야 될 것 같으니까 수술 준비해놓고. 어? 어. 뭐라! 뭐라! 그 시간에 밥이라도 먹고 얘기라도 한 번 더 하고 이거가 더 좋은 거요. 언제 언제 뵀어?
어제.
오늘은 뭐 했어? 아!
오늘 전화 통화. 언제 뵈셨죠, 부모님?
나? 부모님이 연세가 삼백칠십. <laughs> 아, 그때 참 난리도 아니었어. 어. 보지는 못했어도 들어는 봤겠지? 메디콕? 근데 인생 좌우명이 희한하네. 아끼다 똥 된다. 어.
제가 아끼다 똥된 케이스여가지고. <laughs>
어. 아, 아직 똥은 안 됐어.
아, 네. 나오려고 하는 케이스여서.
어, 어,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너무 막 인생을 너무 아끼고 막 미래를 위해서 보험만 들고 이런 거 하지 말고 지금 현재를 좀 즐기고 살아야겠다.
어. 어.
네.
아, 남자도 많이 만나고 이러고 싶은데 병원 운영도 해야 되니까 남자 만나면은 또 이제 시간 없어지고, 어? 그러니까 남자도 잘 안 만나고 그랬던, 그랬던 거야?
아, 그 핵심이네요. 핵심.
어, 나 명입니다.
네.
아, 그랬어?
<laughs> 네.
아니, 그러면 이제 아끼면 똥 된다는 걸 이제 느끼고 있으니까 뭘 요즘에는 제일 많이 하고 있어?
네.
안 아끼려고.
아, 그래서 어, 하고 싶은 취미생활 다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헬스하고 주말에는 수영도 하고 여행도 짬짬이 다니고 쉬는 날 승마도 하고 친구도 만나고 세미나도 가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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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성악 레슨 일 년 기념으로 독창회를 혼자 했, 했거든요.
어, 어.
혼자?
관객은 얼마나 왔어?
아무도 초대 안 하고 저랑 선생님이랑 이제 영상만 찍었어요.
아,
<laughs> 네, 독창회.
잠깐만. 어우, 오늘 지금 수술방이 좀 꽉 차가지고.
<laughs>
뭐라! 뭐라! 독창했던 거 좀 짧게 영광스럽게 좀 들을 수 있나?
지금요?
어.
반주가 있어야 되는데.
반주?
네.
술이 지금 있나?
<laughs>
어? 반주 없이.
반주 없이요?
어.
Nel cor mio mi sento brillar la gioventù. 네, 이 정도 하겠습니다.
오유!
<laughs> 네.
오유!
네.
야, 아니, 너목보 이런데 한번 나가봐봐.
아, 너무 보여.
어? 거기, 거기 의사 가운 딱 입고 나와가지고.
<laughs>
어? 보지는 못했어도 들어는 봤겠지? 메디콕? 아니 여행도 댕긴다고 했는데 그 여행은 누구랑 댕기는 거예요?
네. 주로 혼자 많이 다녀요.
혼자?
네.
그래요? 근데 혼자 여행을 하면은 공허하거나 이러지 않아?
네. 혼자 여행하면 혼자 대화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랑. 그러니까 스스로 혼잣말을 많이.
인간검사 수술! 마취 없이! 오늘 마취 없이 진행이요!
<laughs> 아니, 이걸 이제 속으로도 하고, 네, 혼자 이제 걸어가면서 이렇게 뭐 이렇게 보이는 거 이렇게 느끼는 거, 걸어가면서 이렇게 뭐 이렇게 보이는 거 이렇게 느끼는 거.
속으로도. 어. 어. 아, 귀신 쳤어? 어? 아니.
<laughs> 막 이런 거?
뭐래! 뭐래! 이게 뭐야? 목표가 이게 맞아?
<laughs> 네, 네, 맞아요.
어?
임신.
임, 임신?
아, 은퇴, 은퇴, 은퇴.
어.
죄송해요. 잘못 기억했어.
아, 아이 깜짝이야. 이 목표가 임신이라고 그냥 느닷없이.
아, 아니에요? 네, 너무 머릿속에 온통 임신이어가지고.
<laughs> 아, 왜 머릿속에 온통 임신 생각밖에 없어?
아, 제가 너무 이제 결혼이 늦어져가지고 사실 저도 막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었는데 이제 신체 나이를 완전히 속일 순 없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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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냉동이었어?
네. 냉동은 해놨습니다.
아, 역시 냉동 중독 중증.
<laughs>
아니 근데 지금 은퇴도 벌써 생각을 하고 있다고?
아, 일을 하는 건 좋은데 너무 일만 하면서 살아와서 앞으로 십 년 정도 후에는 은퇴를 좀 하고 싶어요.
응.
그래.
야, 아 나처럼 느닷없이 백오십까지, 백오십까지 살아봐. 그러면 한 오십 대에 내가 은퇴했어. 백 년 뭐 할 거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 어, 완전히 내가 일을 아예 안 하겠다는 아니고 경제적으로는 조금 자유로워지고 내 시간을 좀 다르게 쓰고 싶은 생각을 저는 은- 은퇴라고 생각해서 예를 들면 그림 그려서 내가 개인전을 연다든지.
어. 어. 그림, 혹시 그린 거 사진 찍어 놓은 거 있어?
네. 아, 이거는 그냥 오일 파스텔 그린 거고요.
어휴! 야, 이,
호퍼 그림 모작한 건데 아크릴.
어? 야, 딴 사진은 좀 봐도 돼? 야, 딴 사진은 좀 봐도 돼?
아, 이건 아니, 강동원.
이거 누구야? 남자친구야? 아니, 남자친구를!
<laughs> 아니, 아니, 남자친구 아니에요. 연예인 사진.
야, 나...
<laughs> 아니, 제가 강동원 좋아했어가지고.
야, 가만히 있어봐. 강동원 전화 좀 한번 해봐야 되겠네.
아,
가만히 있어봐. 강동원 전화 좀 한번 해봐야 되겠네.
아, 제발 부탁이에요. <laughs> 꼭 해주세요, 전화.
아, 그래? 아, 부탁하니까 하기 싫어.
<laughs>
어, 어, 어휴, 어휴.
아유, 이거. 아, 이거 복근 근데 희미할 때여가지고.
또 친할 때도 있었어?
아, 어, 지금이 좀 더 진한.
지금이?
<laughs> 아니, 안 보여줄 거예요.
아, 안 보여줄 거예요.
<laughs>
그럼 또 취미생활로 그러면 유에프씨도 준비하는 거야?
아니요.
어?
아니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하니까 절대 뭐 불면증 이런 건 없을 것 같네.
근데 운동을 많이 해서 그런지 밤에 막 엄청 뒤척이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아주 가끔은 잠이 늦게 드는 적은 있죠.
그럼 그럴 땐 어떻게 해?
한 잠자기 한두 시간 전에 이제 약간 따뜻한 우유를 마신다든지 따뜻한 물로 샤워 정도 하시면 좋고 몸을 약간 따뜻하게.
어. 어.
그리고 저는 멜라토닌을 먹어요.
어?
멜라토닌. 멜라토닌을 먹어요. 잠 안 올 때, 네, 멜라토닌.
멜라토닌?
멜라토닌이 원래 우리가 잠잘 때 분비되는 호르몬인데 낮에 햇볕 보면서 많이 걸으면은 밤에 잘 분비가 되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밭일하고 나면 골아 떨어지는구나.
그, 맞아요. 네, 맞아요.
납명입니다. 그래가지고 낮에 하루 종일 자고 햇빛 안 보고 밤 햇빛을 못 봐서 잠이 안 오나? 이, 이러는 환자들 많지.
어, 맞아요.
음.
그래서 밤에 잠이 안 온다 생각하면 오히려 자려고 애쓰지 말고 잠을 안 자면 돼요.
어.
그러면 안 자다 보면 언젠가 자게 되거든요. 수면을 박탈시키면 오히려 잡니다.
불면증 환자 와가지고, 아, 선생님 제가 지금 잠을 못 자가지고요. 저 불면증이 심한데 어떻게 하죠? 자지 마요.
<laughs> 맞아요. 근데 그게 정답이에요.
아, 그렇게?
네, 네. 원래 잠이 안 온다 하면 오히려 그냥 그거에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laughs>
못 자는 거에 계속 매달려 있지 말고 그냥 빨리 딴 일 하라고.
어. 맞아. 맞아.
네.
보지는 못했어도 들어는 봤겠지? 메디콕? 아니, 근데 난 궁금한 게 부모님 나이 드시는 게 좀 가장 무섭고 걱정된다고 했잖아.
네.
그러면은 연구를 해가지고 노화를 늦출 수 있는 방법 뭐 이런 거 더 공부해가지고 그런 생각은 안 해봤나?
그런 생각을 항상 하죠.
어.
항상. 그래서 오히려 그런 생각을 너무 항상 해서 좀 스트레스이기도 해요. 약간 아예 백 퍼센트 검증되거나 교과서 있는 건 아니지만 약간 기능의학적 치료 중에서 어, 이렇게도 한다더라.
어. 어.
이게 어느 정도로는 검증이 됐는데 교과서적인 건 아니라도 생명 연장에 좀 입증이 어느 정도 됐다더라.
어. 이제 부모님이 그러는 거냐? 그만 갖고 실험해라!
네.
그냥 그만 제발.
네.
선생님 실험은 이제 그만 제발. 검증된 걸로만 해주세요. 말해! 말해! 야, 이거 오늘 저기 내가 얘기했지? 진료비가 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많이 나오요. <laughs> 네.
가만히 있어봐. 일단 냉동 중독. 야, 요, 요즘에 내가 진료본 어? 환자 중에서 가장 캐릭터가 있네. 확고한 또 신념이 있고 가진 재주가 너무 많네.
아, 감사합니다.
어? 지금 하고 싶은 일들 엄청 많아요. 뭣도 하고 뭣도 하고 뭣도 하고 뭣도 하고 뭣도 하고 하는 거를 내가 아까 쭉 들었는데 거기에 부모님과 뭐 할 거야는 없어.
음.
어?
네.
부모님이 살아계시는 시간, 그 시간을 아끼다가는 똥 되는 거야.
어, 네, 맞습니다. 네.
알겠지?
네.
나중에 이렇게 할 거야. 나중에 이거는 의미가 없어.
맞습니다. 네.
나의 오늘 처방전은 부모님의 시간은 아끼다 똥 된다.
네. 어, 아, 근데 정말, 네, 감사합니다.
그거요. 아, 락명입니다. 자, 가장 중요한 처방전인데 내가 오늘은 두 장 줄 테니까 메디콕 일 개월 구독권으로 부모님께 이거 딱 드리고 부모님의 건강을 우리 메디콕이가 이거 책임져 줄 테니까.
와, 네. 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laughs> 보지는 못했어도 들어는 봤겠지? 메디콕? 오늘 저기 내 처방 저기 받았는데 어때요?
정말 빈말이 아니고 뭔가 확 망치로 얻어맞은 느낌이 있, 있었어요.
아니 그건 좀 이따 실제로 할 거니까 그 느낌을 먼저 받으면 안 되고, 어? 오늘 마취과가 없어가지고. 뭐야! 뭐야! 승마의 기본 자세를 좀 알려줄 수 있나?
일단 말 안장에 조금 이제 가운데 앉는다고 생각하셔야 되는데 이 허벅지로 이 안쪽을 살짝 조여주시고 뒤꿈치가 아래로 잘 떨어져야 돼요.
응. 응.
뒤꿈치를 이렇게 올리시면 안 되고 잘 떨어져야 돼요.
어. 어, 밑으로?
네.
어.
요 안쪽에 힘을 살짝 주면서 감싸듯이 무릎하고 이 발목에 힘은 빼면서 살짝만 일어나 주는 거예요. 앞으로. 요 자세를 반복해 주는 게 승마의 기본이에요. 기초.
아, 그래요?
이 하체 운동을 기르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순발력도 길러지고, 그리고 말을 타면 그 말과 함께 하나가 돼서 호흡하는, 예, 그런 말과 교감하는, 예, 그런 게 굉장히 어떤 다른 운동에서 줄 수 없는 그런 느낌을 주죠.
음. 아. 아, 그래요?
네.
나도 한번 타봐도 돼?
어, 아, 타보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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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빠르다! 야, 집으로 가자! 가자! <laughs> 호, 가자, 가자!